안녕하세요, 김 과장입니다. 오늘은 약간 소풍 가는 느낌으로 이제 부산 벡스코에 왔습니다. 벡스코에 이제 모빌리티 행사 쇼를 하는데 BMW가 이번에 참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기대되는 소풍 마음으로 피디님과 같이 신차를 같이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오늘 제일 기대되는 게 노이어클라쎄, 그리고 이제 IX2, 그리고 M4가 신형이 나왔어요. 페이스리프트가. 그래서 이번에 기대돼서 일단 벡스코에서 보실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같이 볼게요, 자세히. 이야, 이게 미쳤다, 라이트가. 진짜 이게 내년에 이렇게만 출시하면 진짜 멋있을 거예요. 이게 3시리즈 풀 체인지로 기반으로 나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BM이 진짜 좋은 게 이 컨셉 카 자체를 거의 한 80% 비슷하게 만들더라고요. 내년에 보실 수 있습니다. 헤드램프 미쳤어요. 그죠?
근데 찐으로 이렇게 나오면 대박인데.
그죠? 이 입체적인 게, 저희가 이제 리뷰를 안 한 게 있거든요. 신형 X2입니다. 라이트가 많이 바뀌었다. 이런 게 육각형으로 iconic glow가 바뀌었고, 이게 메쉬 타입이네요. 훨씬 더 공격적이네. 라이트도 이제 가로형으로 이렇게 바뀌었네요. 확실히 X1하고는 좀 차별화된 디자인? 조금 더 이제 스포티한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나네.
생각보다 크네요.
근데 그래 좀 낮아, 포지션이.
근데 원래 짝수 라인들이 약간 좀 스포티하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짝수 라인이 쿠페형 디자인이라서. 아니, 위에 범퍼 같은 경우도 조금 더 이제 좀 뭉퉁하게 느낌이 잡혀 있는데 조금 실내감은 좀 좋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있네요. 헤드램프가 약간 그래도 약간 장난감 같지만 좀 더 약간 건담 같은 느낌이 많이 나요. 리어 스포일러도 되게 특이하고. 근데 제 취향은 아닙니다. <laughs> 네, 근데 이 차의 실내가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실내도 한번 같이 볼게요. 근데 실내 보기가 어렵다. 경쟁률이 치열하네. <laughs> 기다려야 돼.
과장님도 관계자잖아요.
놀러 왔죠? <laughs> 감독님 타보시죠. 일단 와, 시트가 진짜 이쁘다. 투톤이 좀 미래지향적이네. 그래도 실버랑 약간 아이보리랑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으면 관리가 좀 편할 것 같아요. 스피커는 하만카돈. 이제 이 착좌감이 이 시트 자체가 이제 옆에 여기 보시면 어깨를 잡아주거든요. 착좌감은 확실히 X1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시승 안 내려와요?
이 시승차는 솔직히 이게 많이 생산되는 모델이 아니니까 시승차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리뷰를 못하고 있었던 거지.
앞에 이거는 똑같네요, 거의.
다 똑같아. 여기 다 똑같은데 이런 대시보드 트림이나 이런 게 조금 더 이쁘네. 이런 디테일한 게 아무래도 이제 쿠페형이다 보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이 좌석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괜찮아요. 되게 낮고 불편할 줄 알았는데
Legroom 안 좁아요?
legroom은 한 주먹? 주먹 한 개 이상? 이 길이 자체가 되게 좁다 생각했는데 앞전 확실히 X2보다는 많이 커져서 그런지 개방감이나 이런 게 확실히 좋습니다. 쿠페형 치고는 탈만합니다. 오, 이거 신차예요, 신차. IX2. 네, X2 전기차로 만든 건데 얘도 그릴이 조금 다를 거예요. 헤드램프는 똑같아, X2랑. 얘는 그냥 XM이 아닙니다. XM 중에서 제일 빠른 차.
와.
와, 코스 죽이네. 레드 에디션.
아, 이게 에디션이에요?
네. 전국에 몇 대 없는 차입니다.
이 무광도 이건 옵션이에요? 아니면 기본이에요?
기본. 전부 다 스티치가 레드로 돼 있죠. BMW에서 가장 제일 비싼 SUV.
아, 이건 얼마예요?
가격이 기억이 잘. <laughs> 한 2억 5천 하려나? 뭐 팔기 어려운 차입니다. 근데 이거 사기에는 뭐 제가 BMW 직원이지만 너무 경쟁차가 많다. <laughs>
아. <laughs>
플랫폼이.
이 새로 나온 미니.
그러니까 X1하고 플랫폼이 똑같네.
아, 제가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 <laughs> 저희 VIP 고객님이십니다. 여기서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 이 옛날 그 버전 뭐지?
어떤 거?
그 80년대 그 버전 있잖아. 이 앞에 헤드라이트 꺾인 거.
아,
오.
진짜 이렇게 나온대요.
어, 진짜?
네. 내년에 이렇게 나오면 차 바꾸실 겁니다.
차 바꿔야지.
<laughs> 가만고개 플러스 1. <laughs>
요, 130인가?
이게,
옛날 그 BM 버전이 있거든요, 그게.
아, 맞아.
이거를 베이스로 지금 M3도 1000마력 넘게 나온다더라고. 27년도에.
27년도까지 기다려야 되겠네. <laughs> 이 사장님이 좋아할 차가 딱 하나 있어요.
예.
저희 M4 신형 LCI 나왔거든요.
지금, 예.
한번 보실래요? 진짜. 갑시다. 와,
헤드라이트 모양 바뀌었네?
아, 진짜 이쁘다. 확실히 M은 색깔이 있는 게 이뻐.
M3 후륜 모델 해가지고 컴페티션 똑같이 나온다더라고.
네. 아, 진짜?
예. M4만 520마력. LCI 이거 나오고, M3는 510마력.
아,
후륜 모델은 그대로.
나보다 더 많이 알아. <laughs>
사륜구동은 520마력.
이 뒤에 램프가 진짜 이뻐. 그냥 이 머플러가 더 커진 것 같아. 그때 M3보다 크죠? <laughs>
배기팁은 비슷한데.
아, 매기팁은 비슷해요?
네.
약간 불꽃을 일으키는 그런 라이트 같아요.
M3 가자.
근데 M3도 이렇게 나오려나? 라이트가?
일단 나오는 거 봐야지.
네, LCI가.
F5, L 한번 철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갖고 놀긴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포르쉐 팔까요, 사장님?
하고,
<laughs> 차는 M이지.
그렇지. 역시 M이지. 근데 여전히 이 통풍 시트가 없는 게 제일 단점이야.
진정한 M은 뜨겁게 타야 됩니다. <laughs> 뭐 드실래요, 사장님? 오늘 김 과장이 쏜다.
저는 초코. 이 김 과장님은 차를 전문적으로 파시는 분이고, 나는 전문적으로 오너. <laughs> 차를 좋아하는 오너.
예?
그죠? 오너 입장에서 나는 이제 차를 좋아하니까.
<laughs>
그럴까요? 그 스피라에서 신형 모델 나왔다던데, 차.
스피나가 어딘데요?
스피라.
중국 브랜드예요?
한국 최초의 스포츠카 양산 제작업체.
이번에 새로 만들었어요.
나보다 잘한다. <laughs>
엔진은 소나타 터보 2.5.
네.
그 엔진을 가지고 이제 그 튜너 해가지고 세 가지 버전. 제일 기본 베이스가 8천만 원대. 그 위에 차종이 한 1억. 최상위 버전이 1억 3천. 근데 1억 3천짜리 무게는 풀 카본 해가지고 무게가 1080kg? 진짜 가벼워.
와, 진짜 람보르기니 같다.
2500cc에 마력수, 기본 마력수가 300마력대, 그리고 400마력대, 마지막에 500마력대거든. 최고 시속이 330까지인가? 멋집니다. 그렇죠. 차를 열심히 보고,
오늘은 즐거운 소풍하듯이 벡스코에 왔습니다. 어떠셨나요? 차가 조금 더 많이 있었으면 벤츠 차량도 있고 하면 제가 그 차를 한번 박살을 내줄 텐데 <laughs> 장난이고, 좀 그래도 벡스코에 와가지고 새로운 차도 보고 저희 BMW의 비전을 확인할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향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